남자는 직진 아닌겨? 들려?
응.
반갑습니다. 죽사입니다. 저희는 이제 간절곶을 갈 겁니다. 여기서 그 우체통 한 볼기라고 갑니다. 정말 신나죠? 차선 진짜 좁다 여기는. 차 한 대 설 수 있는 마티즈가 서는 차선인가?
응. 그렇네.
저 차 조심, 좀 비리하다.
어, 시원하다. 도시 방향이라고 보이에? 여긴가? 어, 비둘기, 꺼져!
잘 가라. 좋아, 시원해.
오, 시원하다. 비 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laughs> 진짜 저 하늘이 비리하게 그렇네. 바람 많이 분다 또.
그러니까, 먹구름도 끼고.
<laughs> 휘어마 유타이다.
<laughs> 유턴하길 바라는 것 같다.
아니? 바닷길로 갈 줄 알았더만은
그러게.
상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네 자기.
<laughs> 나만 또 집중해야 됐었어.
오늘 비 온다는 소리는 없었는데 그건 부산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쪽 날씨도 봤었어야 했네.
그래.
커브라는데?
어디가?
내비 여자가 그래.
맞네 저기.
속으로 해설털이 해설털이라고 있어. 주문을 외워야 돼.
먹어줘.
그러니까 애비 애비. 에이, 그렇다. 어, 시원해.
처음으로 1등으로 쓰네.
어디까지 달려가실라고?
선까지는 가야지. 선이 와있노. 좋아. 열심히 하고 있네.
응.
비 온다.
네. 저기를 넘어가면 안 올 거야. 그럴 믿을 거야.
제발.
자기 왜 거기 있어?
응?
직진이구나. 오, 시원해. 아주 좋았어. 재밌었어?
아니, 커브가 별로 없었어. 비 오고 있는 거 맞지?
응. 하나하나 넘어가면 안 올 거야. 저 앞에 터널이란 소리 아니야? 아, 지하차도네?
어. 아, 그래도 탈만하네.
응. 자기는 오토바이가 뜨거워서 더 힘든 것 같아. 아, 저놈의 새끼 저거 아까부터 그러네. 지 혼자 난리 났다. 그러니까 난리 났다, 이거 지 혼자.
신고각이다, 신고각. 자기야, 저 앞에 너무 먹구름 많은 거 아니야?
응? 난 기분 탓이야.
어이, 불안해.
<laughs> 기분 탓이야.
제발. 아, 왜 저리 많지? 그뭐다 밤이다, 저는.
<laughs> 너무 멀어서.
어.
<laughs> 착시 효과야. <laughs> 그럴 리 없어.
보자. 30분 넘게 남았거든? 저 정도면 한 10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울산 넘어가면 괜찮아. 아직 부산이야.
어우, 미쳤다.
소나기, 소나기.
아, 소나기 치고는 구름이 좀 넓고 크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길 좋잖아.
아, 그래?
우리 여기 몇 번 왔다 갔다 했잖아, 왜?
기억이 없네? 뭐 고속도로면 그렇죠. 앞에 보니까 쭉 뻗었네.
응. 어우, 시원해.
고속도로 아니지?
응. 1, 2차로를 이용해달래.
와, 이거 진짜 좋네, 달리기.
응.
와, 도시고속도로면 그렇네. 아, 근데 우리 이중차로 찍었나?
응. 응, 찍었어.
와, 지기네.
응.
이 좋은 도로에서 3050을 지키고 있다니 너무 멋지다. 그리고 실드에 물이 와 이리 많이 떨어지노?
아, 갑자기 그러네?
아까 그 먹구름 지역 왔다 해.
우리가 더 빨리 가면 돼. <laughs>
아이, 벤츠 답답하네.
내 앞에.
어,
앞도 안 보인다, 이 사람 때문에.
그래. 왼쪽으로 붙어갖고 제꾸자. 땡겨. 바짝 땡겼어?
응.
아따, 바람 많이 부네. 와, 도로 진짜 좋네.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응. 수고.
재밌어.
어이, 많이 오는데?
어, 그러네. 그게 무슨 일이고?
어, 씨, 큰일 났다. 와이, 뭐고?
아니다. <laughs> 안 돼.
와이, 큰일 났네.
아니다. 이 동네 지나가면 된다. 날 믿어.
쉴드는 손바닥으로 닦아.
안 보이면 닦을게.
응.
아, 비 안 오지?
어.
저 앞에는 맑잖아, 봐. 저 마을 지나면 되겠지? <laughs> 웃기다, 웃기다. 재밌다.
저 빨간색 깜빡깜빡거리는 신호 저런 건 조심해야 돼. 잘 보고 사 가면 돼.
고장난 거야?
아니, 그냥 알아서 각자 알아서 가라 이거지.
노란불로 해놓지 그럼.
위험하다 이거지.
10시 방향.
저 차 따라가면 돼. 다 가는 거 없다.
금세 오네.
여기 그때 기억난다.
우리 버스 기다렸던 그게 아니야?
어.
이게 무슨 일이고.
아, 바다도 보이네 이제. 자기 눈에는 안 보이겠지.
바닥 어딨어?
<laughs> 이거 좌회전 차선인 것 같은데.
몰라. 비가 오잖아. 기름이 두 칸 남았어.
어, 뒤까지 가겠네. 정말 부럽지? 어, 인사 안 해줬어?
했어.
아, 그래? 또 온다 할래.
오, 손인사.
내가 손인사 했거든.
아저씨들이 반응이 너무 빠르길래.
돌비 이름 좋네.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그때 엉덩이를 살짝 들어줘야지.
아직 식비 안 돼. 허리 몇 번 끊어지면은 터득을 하겠지.
그때 늦어. RC 돌아가네. 오토바이 문화 진짜 좋다. 인사하는 문화.
너무 좋아. 기분 좋아.
어, 가랭이도 아프고야.
나만 편한가?
부럽다.
아주 좋아.
차 막히는 거 보니 다 왔는가 봐.
미치는 정도가 아닌데?
그래. 어, 바다 냄새, 풀 냄새 맛 다 나네 이제. 배고파?
나 어떡해.
어쩐지 말이 없더라.
아, 조금 전에 바뀌었다. 성질도 급해라.
확 3050으로 가져볼라이.
다 왔다, 다 왔다. 5분 남았다. 깜짝이도 안 켜고, 씨가.
갑자기 밀면이 먹고 싶었겠지.
어떻게 할까, 직진?
어. 남자는 지키나 인겨! 오토바이 출입 금지네.